여러분은 미래를 어떻게 예측하십니까? 다양한 삶의 현상과 가능성을 연결하는 데이터는 이제 도구로서의 가치를 뛰어넘어 인류 미래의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변화와 혁신 속에서 수많은 첨단 기술로 구현되는 데이터. 국가 전략 기술이 미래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키스티가 선봉에서 그 해답을 찾아갑니다. 키스티는 지난 2006년부터 미래를 이끌 핵심 유망 기술을 매년 선정, 미래에 대한 예측 가능성을 높이며 국가의 미래 전략 수립에 기여해왔습니다. 또한 기술을 바탕으로 한 비즈니스 모델 창출과 다양한 성공 사례를 공유하며 미래 가치를 위한 비전을 제시해왔습니다. 세계적으로 디지털 기술을 선도하는 대한민국 리더 기업과 전문가들을 초대하여 미래에 대한 깊은 통찰을 함께 나누고 있는 미래 유망기술 컨퍼런스. 키스티가 18해 동안 개최해온 미래 유망기술 컨퍼런스는 2023년 국가전략기술의 중요성과 잠재력을 주제로 키스티의 주요 사업인 데이터, 미래연구, 공공기술 사업화, 국가전략기술 분석이 앞으로 대한민국의 위대한 성장에 어떠한 역할을 하게 될지 함께 이야기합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실현될 대한민국의 미래 청사진을 함께 그릴 2023 미래 유망기술 컨퍼런스에서는 인공지능, 양자 컴퓨팅, 2차 전지 등 미래 디지털 시대의 주축이 될 주제들로 강연을 진행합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전 인류의 미래를 담보할 국가 전략기술. 누가 가장 선제적이고 효과적으로 시대의 전환을 이끌 것인가? 이 물음이 바로 우리 미래와 직결된 도전이며 과제입니다. 미래기술 발전과 혁신, 그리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키스티는 데이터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미래기술 발굴, 분석, 예측을 통해 대한민국이 나아갈 내일의 길을 열어갑니다.